서울 강동구에 위치한 초대형 재건축 단지 올림픽파크포레온, 옛 둔촌주공 아파트를 재건축한 곳이죠. 1만 2천 세대에 달하는 국내 최대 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최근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입주한 지 고작 8개월밖에 안 됐는데 복도벽에 금이 갔다는 겁니다. 그냥 머리카락처럼 얇은 실금이 아니라 사람 눈에도 선명하게 보이는 수평 방향 균열. 그 균열은 벽을 가로지르며 유리창 틀까지 닿아 있었습니다. 이 사진이 입주민 커뮤니티에 올라오자 반응은 즉각 터져나왔습니다. 이게 9억 넘는 아파트에서 벌어질 일이냐? 구조적으로 위험한 거 아니냐? 다른 세대도 안전한 거 맞냐? 논란은 순식간에 온라인 커뮤니티와 언론 보도로 확산됐습니다. 시공사 측은 빠르게 해명에 나섰습니다. 해당 균열은 구조 문제가 아니다. 콘크리트 타설 구간에서 흔히 발생하는 이음부 균열일 뿐이다. 즉시 보수도 완료했다. 실제로 시공사는 갈라진 부위를 절단하고 무수축 몰타를 채워 넣은 후 퍼티 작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입주민들의 반응은 오히려 더 격해졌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입주민들 대부분이 균열 부위를 제대로 확인조차 못한 상태에서 이미 도색까지 완료된 점에 불만을 품었습니다. 둘째, 구조 전문가의 정밀 진단도 없이 시공사 판단만으로 처리한 부분에 대해 책임 회피 아니냐는 비판이 나왔죠. 입주자 대표회의는 즉각 시공사 측에 공식 항의문을 전달합니다. 균열 부위 원상 복구, 입대의와 공동 현장 점검, 향후 대책 보고, 책임자 규명, 이러한 요구를 담은 문서를 보내며 단순 보수가 아니라 신뢰 회복이 먼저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던 중 또 다른 제보가 등장합니다. 일부 세대의 실외기실 천장에서도 균열이 발견됐다는 것, 균열이 단순히 한 군데에서만 발생한 게 아니라는 말이죠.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판단에 강동구청도 현장 조사에 나섭니다. 단지 전체에 대해 정밀 안전진단을 검토하고 시공사의 전수조사 자료 제출을 요구합니다. 이쯤 되면 궁금해지실 겁니다. 이 아파트 원래 이런 문제가 자주 있었던 걸까? 사실 올림픽파크포레온은 건설 초기부터 순탄치 않았습니다. 시공사 교체 갈등, 조합원 간 법적 분쟁, 공사 중단과 분양 일정 지연, 입주가 시작된 이후에도 중도금 대출 제한 논란 등 여러가지 이슈가 따라붙었죠. 그리고 이번 균열 사태, 이건 단순한 하자 수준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매일 드나드는 복도 벽이 갈라졌고 시공사의 대응은 입주민들의 신뢰를 얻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묻고 있습니다. 이 집 정말 안전한가요? 문제가 더 커지기 전에 제대로 된 진단이 필요한 것 아닌가요? 분양가 수억 원짜리 신축 아파트에서 이런 일이 반복된다면 신축 아파트에 대한 국민적 신뢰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이슈를 팩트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정보를 드립니다 채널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더 깊이 있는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